넌 아웃이야.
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나갑니다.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사장님이 제게 하셨던 말씀 다른 직원들에게 발설 안 합니다. 후회하실 겁니다.
난 하루만 지나면 널 잊을 거야.
그렇게 하십시오. 그동안 마음 써주신 것에 대해 아무런 보답도 못 해드리고 이렇게 물러나게 돼서 안타깝습니다.
내가 왜 후회할 거라고 생각하나?
제가 사장님을 진심으로 좋아한 건 사장님이 더 잘 아실 테니까요. 그런 건 우리 두 사람만 아는 거 아닙니까?
넌 애가 왜 그러니? 사장님이 널 얼마나 예뻐해 주셨는데 감히 그런 짓을 할 생각을 하니?
오사라, 넌 그 입을 다물어.
뭐?
너희 가족만 아니었으면 넌 나한테 한 대 맞았어.
아니, 얘가 지금 무슨 무식한 소리를 하는 거야. 아, 난 무식하고 용감한 사람이 제일 싫더라.
어떻게 된 거예요? 우선 나한테 얘기해요.
여기 여직원 라카룸이에요.
그래요, 오빠. 괜히 다른 여직원들이 보면 오빠 이상한 사람 돼요. 얼른 나가요.
어떻게 된 거예요?
아시다시피 분실된 레시피 파일이 순정이 라커룸에서 나왔잖아요.
사라 씨!
왜 나한테 소리 질러요? 내가 뭘 어쨌다고요.
일단 오해부터 풀자고요.
나 지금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요.
진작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죠. 결국 일이 이렇게 벌어지고 말았어.
강 사장의 제의를 받아들였다면 불미스러운 방법으로 요리대회에서 입상을 한 게 약점이 돼서 영원히 강 사장 손아귀에서 못 벗어난다고요.
그래서 그냥 나왔잖아요.
그냥 나간다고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. 강 사장이 그런 식으로 일을 하는 걸 순정 씨가 알게 됐으니까 그냥 두고 볼 리가 없잖아.
내가 그런 소문이나 낼 사람이라고 생각하셨다는 게 섭섭해요.
강 사장은 자기 자신 외에 아무도 안 믿으니까. 그러니까 가까이서 좋을 거 없다고 얘기했잖아요. 누구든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상처를 받는다고요. 세상에 그런 사람도 있어요.
민수 씨가 내가 좋아하는 사장님을 미워하는 게 싫었어요. 지금도 억울하고 분한 게 아니라 마음이 아파요.
왜 그런 사람한테 상처를 받아요? 왜 그렇게 좋아해요, 그 여자?
그냥 눈빛이 측은하고 가슴이 아파요.
왜 아무한테나 쓸데없이 정을 주고 그래? 얼굴 보니까 많이 속상한가 보네. 그러지 말고 잠깐 여기 있어요. 그냥 이대로 갈 순 없죠. 내가 사장님하고 얘기해 볼게요.
그냥 들어가 봐요. 직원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겠다. 그만 들어가 볼게요.
잠깐만 좀 있으라니까. 왜 그렇게 사람 말을 안 들어요? 그냥 이렇게 가면 내가 미안하잖아요.
민수 씨가 뭐가 미안해요.
여기 오자고 한 거 나니까. 괜히 나 때문에 마음의 상처만 더 받은 것 같네.
괜찮아요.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거웠어요. 덕분에 남들처럼 직장 생활도 해보고 밥집으로 돌아가도 여한이 없어요.
생전 처음으로 직장 생활한다고 그렇게 좋아했는데.
나 괜찮으니까 들어가 봐요.
아니요. 여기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.
유민수 씨 여기서 뭐하나?
신입사원 동기인데 이대로 그냥 보낼 수 없지 않습니까?
그 오지랖 넓은 소리 그만하고 들어가서 일이나 하시지.
잠깐. 친구처럼 지낼 수는 있는 거 아닌가? 일과 상관없이 말이야. 내가 술 한잔 사지. 오늘 밤 시간 어떤가?
전 괜찮습니다만.
유민수 씨, 동기 배용은 나한테 맡기고 들어가서 일하시지. 난 밖에서는 안 마셔요. 알아보는 사람들 신경 쓰여서. 우리 집에서 마실까 하는데 괜찮나?
사장님 댁에서요?
조용하고 술도 웬만한 건 다 있어.
아니요. 괜찮습니다.
일 얘기만 빼면 우리 서로 불쾌할 일 없잖아? 집에 가서 기다려요. 퇴근하면서 태워갈 테니까. 지난번에 내려준 대로 데리러 가면 되지?
예.
떠난다는 결정, 결국 거절의 뜻이라는 거 저도 알아요. 제가 가장 상처를 적게 받으면서 거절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셨어요? 제가 마음 접을게요. 없던 일로 하고 그냥 이전으로 돌아가요. 가족들한텐 제가 얘기할게요. 결국 현묵 씨랑 순정이한테 폐만 끼친 셈이네요.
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?
사랑하면 그 어떤 경우라도 떠난다는 말이 입에서 나올 수는 없는 거니까요.
살아온 시간을 돌이킬 수만 있다면 경복 씨 같은 여자를 사랑해보고 싶습니다. 돌이킬 수만 있다면요.
아빠!
어, 너 이 시간에 웬일이야?
나 회사에서 잘렸어.
왜, 뭐 무슨 잘못 저질렀어?
사장님한테 찍혔어. 하라는 거 안 했거든.
그러니까 회사 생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
난 역시 밥집 순정이가 어울려. 아, 참. 우리 가게도 비워줘야 되는구나.
마음 쓰지 마. 어떻게 되겠지.
실망했어?
괜찮아. 얼른 들어가서 좀 쉬어. 괜히 속상했겠다. 아빠 가게 얼른 닫고 들어갈게.
아니야. 나 저녁 때 약속 있어.
누구랑? 민수 청년이랑?
아니, 사장님이랑.
아니, 너 회사에서도 잘렸다면서.
회사에 안 나와도 친구로 지낼 수 있는 거 아니냐고.
너희 사장님이 그랬어?
응.